용병 얘네만 하나 사자. 두 명에 150원? 159원? 싸네. 사. 싸네, 싸. 아, 이게 프라벤이구나. 베이더 마을 가보겠습니다. 저기 가서 애들 좀 모으자. 한 30명? 이번엔 실패하면 뭐하라고? 게임 팔라고? 왜 애들이 막 12명이 됐다 13명이 됐다가 막 이러지? 미쳐가지고. 아, 지레 밭이야. 리바체그까지 언제 가요 여기서? 몸 좀 키우고 갑시다. 몸 좀 키우고. 나 어디 갔어? 내 캐릭터 어디 갔어? 내 캐릭터! 어디야? 어디서 내 캐릭터야? 어, 여기다. 붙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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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꺼져. 붙지마, 꺼져. 아직 아니야. <clears throat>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치트를 쓰면 그땐 행복하겠죠. 하지만 나중에 다 만들고, 다 모든 걸 다 완벽하게 다 해내고 난 뒤에 영주가 된 다음에 끝에 붙는 건 초반에 치트 썼잖아요. 너 초반에 너 치트 썼잖아. 치트 쓰고 깼잖아요. 나도 내 마음속으로 아 맞아 나 치트 쓰고 깼지. 아, 치트 쓰고 깼으면은 재미없는데. 약간 내가 한 거 같지 않은, 내가 노력해서 만든 거 같지 않은, 꽁으로 얻은 거 같은. 아, 나 이 새끼들 미친놈들인 것 같아. 진짜 진짜 신고 좀 해줘. 아, 경찰에 누가 신고 좀 해주세요. 진짜 제발. 미친 것 같아요.
We can do this the easy way or the hard way.
와. 대기해, 대기. 나 내려. 나 말 안 타.
자, 저 칼도 샀어요, 여러분. 최대한 저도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여러분도 죽지 마세요. 석궁 애들 쏘고 있어요, 지금. 오, good! 자, 보병들은 10보 앞으로 전진. 오, 좋지. 막 던져, 막 던져, 막 던져. 돌격! 아, 나 너무 많이 붙었다, 나한테. 아, 뒤에서 앞에서 지랄 난리네. 저 뭐야? 쟤 왜 이렇게 빨리 도망가? 내 말 갖고 간 거 아니야? 아, 5명이나 죽었어. 전향자는 뭐야? 어? 어? 이건 여기 있으면 얼마야? 아, 어? 운동 능력이 왜 아니고 방어술이 올라가 있어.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야씨. 야, 정면에서 오는 건 사기야. 와, 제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와, 너무하네 진짜. 토너먼트 290원? 토너먼트 참여하자. 아, 제발 제발 그거지 말아라. 제발 그거지 말아라. 제발. 그렇지. 아, 나 피. 아, 큰일 났네. 개 진지하게 해야 되겠다. 개 진지충. 우리 빨간 팀 어디 갔어? 아! <laughs> 아, 어? 그래도 우리 팀에서 2명 죽였나봐. 아, 나 피 계속 이 상태야? 야, 핸디캡 너무 심하잖아, 이건. 아니, 피를 못 채워, 왜? 아, 쉣. 진짜 잘 싸우자, 우리. 아! 안 돼! 나 나이스. 죽지마, 죽지마. 죽지 마라 했지. 아, 됐어. 전만 끝났어. 이 새끼 가까이 붙으면 고자야. 아, 이 새끼는 고자야. 이 새끼는 안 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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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아. 4명, 한 명의 투사로 이루어진 두 개의 팀? 이런 꿀인, 이런 꿀이 있나, 이런 꿀이 있나, 이런 꿀이 있나. 됐어. 이번 판 끝나면 18,000원 번다. 19,000원? 이거 이기면 19,000원 번다. 집중! 19,000원에 집중! 19,000원에 집중력! 19,180원! 아, 이 개같은 거지 인생 끝났어. 아, 이 개 거지 같은 삶은 끝났어. 이제 로또 맞았어. 됐어. 로또 2등 당첨됐어. 인생 좀 편안해졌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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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방패술의 승리다 진짜. <laughs> 내 다음 노예라니. 명공 투사의 검 사버리는 수가 있어 이거. 12만 9천원밖에 안 하는구만. 19,000원밖에 없잖아. 갑옷을 좀 살까? 10, 58? 이거 입을 수 있나? <gasps> 와, 이게 진짜 꿀인데. 지금 2만원 있다고? 투구? 투구? 아, 투구 이건 좀 별로다. 투구 사실 이렇게 비싼 거 필요 없어요. 한 30 정도, 요런 거. 요런 거. 그래, 요런 거. 싼마인데 요런 거. <laughs> 다 털린다니. <laughs> 참, 어이가 없네. 다 털린다뇨. 제가 왜 다 털립니까? 스토커. 토르그림? 나는 위대한 버서커 중에 버서커. 나는 그것을 위대하고 위대한 전설이 될 거야. 얼마가 필요하오? 필요한 건 내 돈. 500원. 자, 500원.
됐어. 자, 피 좀 채웁시다. 서서. 아, 저 개꿀이야 진짜. 미쳤어. 아씨. 아, 어떻게 알았지? 아, 개 좋다. 궁수, 몸값 거래인 필요 없어. 무기 새로 들어왔나 한번 볼까요? 와, 이거 짱 좋네. 미쳤네. 보석 박힌 검. 휘두르기가 63이야. 무기 길이 125에 공격속도 100. 개 쩌는 거 아니야 이거? 양손 한 손 다 쓸 수 있고. 투기장을 돌자고? 리바체크로 가자. 리바체크로 여행을 떠납시다. 와, 진짜 이걸 방패술이?
We'll have our pay, or we'll have our
뭐야? 아씨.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예.
도망치는 거니? 쟤네 어디가? 야, 니네 어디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야, 어디가? 가지마! 가지마! <laughs> 가지마! 토너먼트 우승자니까? <laughs> 이렇게나 날 알아주는 거야? <laughs> 이리 와, 이씨. 사라지지 마! 역시 괜히 어르신들이 옛날부터 애들 이름을 개똥이 이런 걸로 짓는 게 아니야. 다들 이유가 있어. 돈에 눈이 멀었기 때문에. 리바책으로 가면은 이거랑 비슷한 스탯의 칼이 있다고? 그건 뭐 공짜로 왔나요? 리바책으로 떠나는 여행. 어? 이쪽이 아니잖아. 이쪽인데? 야, 그래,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아니야, 아니야. 따라와. 여기까지 와. 앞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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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우리 보병이야 이제 이 새끼야. 징집병인 줄 알아? 어디서 되도 안 되는 랜스 들고 쳐 기어다니고 있어. 뒤질라고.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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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내려 내려. 내리라고 세 번 말했어. 아씨. 나 토너먼트 우승자야. 돌격해!
썰어버려. 오래 참았어. 병신처럼 당하는 건 끝났어. 저 빨리 도와줘. 죽겠다 야. 너 용감한데? 너 내 부관할래? <laughs> 1시간 후 잃어버렸어요. 나이스! 봤어? 봤어 얘들아? <laughs>